이처럼 천년왕국 동안에도 그 명맥을 이어가는 대표적인 적그리스도 세력이 바로 종교단체입니다. 11절에 전에 있었다가 시방 없어진 짐승은 여덟째 왕이니 일곱 중에 속한 자라 저가 멸망으로 들어가리라 했습니다. 여기서 전에 있다가 시방 없어진 짐승을 여덟째 왕이라 한 것은 적그리스도 세력의 정신적 지주 역할을 했던 종교단체를 가리키는 것입니다. 물론 이 종교단체는 연합정부와 힘을 합쳐서 적그리스도 세력의 핵심을 이루어 왔지요. 그러니 일곱 중에 속한 자라 하여 그들이 7년 환란 때 세력을 잡는 연합정부와 근본적으로는 하나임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이 종교단체를 특별히 여덟째 왕이라 하여 따로 구분한 것은 적그리스도로서 그들의 역할이 그만큼 크기 때문입니다. 성경에 보면 적그리스도의 정체에 대해 여러 번 말씀합니다. 요한일서 2장 22절에 거짓말하는 자가 누구뇨? 예수께서 그리스도이심을 부인하는 자가 아니뇨? 아버지와 아들을 부인하는 그가 적그리스도니라고 했습니다. 적그리스도, 즉 예수 그리스도와 적이 된다 이 말, 반대된다 이 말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구세주로 인정하지 않는, 즉 적, 반대죠. 이 적그리스도를 이단이라고 하는 것이라 이 말입니다. 또 요한일서 4장 3절에는 예수를 시인하지 아니하는 영마다 하나님께 속한 것이 아니니, 저 예수를 시인하지 아니하는 영, 예수가 우리 구세주이심을 시인하지 아니하는, 즉 부정하는 영마다 하나님께 속한 것이 아니라 이 말입니다. 이것이 곧 적그리스도의 영이니라 했습니다. 저 여호와 증인들이 예수를 시인합니까? 구세주를 시인합니까? 안 하지 않습니까? 자, 오리라 한 말을 너희가 들었거니와 이제 벌써 세상에 있느니라 했지요. 또한 요한 2서 1장 7절에서는 미혹하는 자가 많이 세상에 나왔나니 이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육체로 임하심을 부인하는 자라. 이것이 미혹하는 자요 적그리스도니라고 했습니다. 즉 바로 이단이라 이 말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육체로 임하심을 부인하는 자라. 즉 우리 구원의 도, 십자가의 도, 구원의 도를 인정하지 않는 자인 거예요. 우리 예수가 우리와 사람과 동일하게 육체를 입고 태어나시지 않으셨습니까? 눈, 코, 귀, 이, 뼈, 살 다 이렇게 우리와 동일하게 태어나셨다. 성령으로 잉태되셔 이렇게 나셨다 이 말입니다.
그 이유를 여러분이 아시지 않습니까? 십자가 도를 통해, 구원의 도를 통해 왜 그렇게 태어나야 하시는지, 우리 구세주가 되기 위해서, 우리 죄를 대속하시기 위해서는 아담의 후손이 아니어야 되기 때문에 성령으로 잉태되어 나신 것이고, 또 사람이어야 되기 때문에 우리 구세주가 되시려면 사람이어야 한다 이 말입니다. 왜? 사람인 아담이 범죄했기 때문에 우리의 죄를 대속할 자도 사람이어야 한다 이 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아들, 독생자 아들께서 육신을 입고 육체를 몸을 입고 이 땅에 태어나셨다 이 말입니다. 사람이어야 되기 때문에 우리 죄를 대속할 자는 사람이어야 되는, 짐승일 수 없지 않습니까? 원수마귀가 우리 죄를 대속하겠습니까? 천사가 대속할 수 있습니까? 사람이 죄를 짓고 사망일로 갔어요, 아담이. 그러면 후손들이 다 사망일로 가게 된 것이고요. 그러니까 우리 죄를 대속할 자도 사람이어야 한다 이 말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아들이 이 육체를 입고 이 땅에 태어나셨다 이 말입니다. 그런데 아담의 후손은 모두가 죄인이기 때문에 우리의 구세주가 될 수가 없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성령으로 잉태되셔 나셨다 이 말입니다. 그러니 미혹하는 자가 많이 세상에 나왔느니 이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육체로 임하심을 부인하는 자라. 이것이 미혹하는 자요 적그리스도라 이 말입니다. 이것이 이단이라 이 말입니다. 그 이단 한 사람들, 이단의 정의가 뭐냐면 이렇게 명백히 나와 있는데도 이거 하나를 모른다 이 말이에요. 그러고는 이단의 정의, 이단 정의가 뭡니까 하면 설명도 못한다 이 말이에요. 자, 이 말씀들처럼 아버지 하나님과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부인하는 것, 예수님께서 육체로 이 땅에 오신 것을 부인하는 것, 이러한 것이 바로 적그리스도입니다. 7년 환란 때 적그리스도 세력들 중에서 바로 이 역할을 감당하는 것이 종교단체이지요. 그래서 그런 조짐들이 옛날부터 나타났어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에는 구원받을 이름을 주신 적이 없다라고 분명히 못 박고 있다 이 말입니다. 그런데도 다른 종파에도 구원이 있는 것처럼 알아. 마치 연합해서 화평을 이루기 위해서 연합해야 된다고. 십계명에도 분명히 하나님은 강조하고 구약에 수없이 강조하고 있거든요. 연합정부는 전 세계를 통제하고 지배하며 그리스도인들을 잡아 핍박하고 죽입니다. 우리 예수님 당시도 그랬지 않습니까? 누가 예수를 핍박했습니까? 하나님을 안다고, 여호와 하나님을 안다고 그러고 그들의 선민이라는 사람들이 율법을 누구보다도, 모세 율법을 누구보다 잘 아는 대제사장, 제사장, 서기관, 바리새인들이 예수를 잡아 십자가에 못 박지 않았습니까? 그 예수를 바알세불 집혔다, 마귀, 귀신왕을 집혔다, 뭐 돌았니 뭐니 얼마나 미혹하는 자니 하고 그렇게 핍박을 했습니까? 오늘날도 동일한 걸 봅니다. 하나님의 역사를 보고들라. 이 기사보자 권능을 보면 그 앞에 인정하고 무릎 꿇을 줄도 알아야 되는데 오히려 핍박하고 죽이려고 한다 이 말이에요. 얼마나 어리석은 일입니까? 그런다고 죽습니까? 따라서 겉으로 볼 때 하나님을 대적하며 그리스도인들을 핍박하는 것은 연합정부이지요.
그런데 연합정부가 이런 일을 할 수 있도록 배경과 근거를 만들어주는 것이 종교단체입니다. 이 종교단체도 겉으로는 하나님과 주님을 찾지요. 그러나 교묘하게 진리를 변질시켜서 오히려 하나님과 주님을 믿는 사람들을 핍박하는 빌미를 마련해 줍니다. 예를 들면 진리는 어디에나 있다. 다른 종교를 가진 사람들과 합력하여 그들을 포용하는 것이 주님의 뜻이다. 화평을 이루어서는 그렇게 연합해야 된다. 이런 식으로 진리를 변질시키지요. 그러면서 도리어 주님만을 섬기며 세상의 그 어떤 것과도 타협하지 않는 사람들을 정죄하며 불순한 세력으로 몰아갑니다. 바로 진정한 그리스도인들을 이처럼 핍박하며 세상을 미혹해 가는 것이지요. 그래서 결국 주님을 부인하게 만들고 우상 앞에 절하게 만들며 세상과 타협하도록 만들어 갑니다. 이것이 속에 감추어진 적그리스도 세력의 정체이지요. 바로 이러한 핵심적인 역할을 감당하는 것이 종교단체와 그 단체의 수장입니다. 그러므로 짐승의 영적인 머리는 바로 이 종교단체가 되는 것이며 그 중에서도 그들의 수장이 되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 여덟째 왕도 결국은 멸망으로 갑니다.